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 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저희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스웨트셔츠를 이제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챔피언의 True to Archive라는 라인의 스웨트셔츠들입니다.
네, 데님편에 모셨던 조성웅 대표님이 지금 이 헤인즈 코리아를 담당하고 계신데 엄청난 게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네, 한 구경을 한번 갔어요.
네, 맞아요.
매장에 거의 다 샀지 뭐.
이거는 저희 <laughs> 집에 알려주면 안 되는데 사실은 다 샀습니다.
그죠? 네. 저희 완전 눈이 돌아가가지고 또 엄청나게 샀어요. 근데 이게 그럴만하다는 거를 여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웨트셔츠는 어, 스웨트셔츠의 단계로 보면 거의 끝에 있다.
이거는 정말 historical piece입니다.
네, 뭐 true vintage를 빼고는 지금 현존 예, 너무 비싸니까 복각한 상품인데 챔피언의 역사를 그대로 다 담은 전혀 처음 본 패턴도 나오고 그래서 너무 흥미로워서 종류별로 다 그냥 사게 됐습니다.
너무 비싸니까. 네.
이 제품 설명을 드리기 앞서서 그 챔피언의 역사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훑어볼까요?
챔피언은 이제 천구백십구 년에 미국에서 만든 니커보커 니팅 컴퍼니라는 회사가 전신이고, 챔피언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원래는 울 스웨터 만드는 회사였어요.
네.
울 니트 스웨터 만드는 회사였다가 이게 이제 러셀이 천구백이십 년도에 면 저지로 된 스웨셔츠 개발하면서 본인들도 이제 대략 보면은 한 삼십 년대쯤부터 면 니트가 나옵니다. 한 이십 년도 후반, 삼십 년도 초반 이러면서 면 니트를 이제 따라 만들기 시작을 하죠.
후반.
챔피언도. 사실은 지금 러셀보다 훨씬 더 스웨셔츠계에선 유명한 브랜드가 됐죠. King of Sweatshirts라는, 청바지에 리바이스가 있다면 스웨셔츠에는 챔피언이 있는 거죠.
뭐 나이키 같은 신, 더 신흥 스포츠 브랜드들이 강세를 띠면서 이게 예전에는 되게 스포츠웨어 브랜드였지만 이게 이제 점점 캐주얼 웨어랑 일반 옷을 만드는 회사로 이제 변해가고 약간 브랜드가 좀 희미해져 가고 있었죠.
음. 그러다가 뭐 전 세계적인 어떤 그런, 네, 헤리티지 패션의 유행이 다시 돌아오고 이러면서, 네, 다시 재조명 받고 지금은 챔피언도 뭐 약간의 그 암흑기를 거쳤다가 다시 이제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이번에 그 챔피언에서 그 기획을 해서 True to Archive라는 라인을 새로 만들어냈는데 그 처음에 이 특허가 등록돼 있던 패턴의 그런 스웨트류들을 다 복각을 했는데요.
네.
네, 제, 처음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총 네 가지 모델이 나왔어요.
네.
어, 맨 첫 번째 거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데 이 구조가 되게 특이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팔 년에 디자인 특허를 받은 제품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챔피언이라고 안 써 있어요. 그 로바트라는 브랜드로 되어 있고 밑에 보면은 patent number가 이렇게 써 있어요.
음. 로버트. 로버트.
뭐 언제 몇 월 며칠에.
네. 어, April 십구 천구백삼십팔이라고 딱 그 특허를 받은 날짜가 아예 써 있습니다.
네. 네. 밑에는 그냥 통짜예요. 이렇게 원형 통이고.
네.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loop heel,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짜여져 있는 원단을 그냥 뚝 잘랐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쪽 팔이 한 피스, 이쪽 팔이 또 한 피스, 이걸 연결한 게 요 V자.
네. 돌려서. 음. 음.
이 등에도 똑같이 V자로 되어 있고, 이건 사실 앞판 뒷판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음. 디자인적인 특성 때문에 되게 재밌다.
그 실제 운동복으로서는 되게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든 구조가 아닌가 지금 보면.
네, 이게 이제 움직임을 되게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절개를 넣은 것 같아요.
음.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First Patent 제품입니다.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랑 신발 사장이 입고 있는 거랑은 거의 동시대 제품이에요.
네. 천구백삼십팔 년 팔월에 그 제조 특허를 받은, 제법 특허로 받은 라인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챔피언 그 러닝맨처럼 이렇게 달리고 있는 옛날 그 챔피언 로고가 적용이 돼 있고, 처음으로 reverse weave라는 거를 이름을 써서 이제 만들게 된 그런 시초죠.
네, 맞아요. 네, 네.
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reverse weave는 사실은 오십 년대부터 쭉 내려져 오는 디자인이고,
오십 년대에 나오게 됩니다. 네. 어, 이 First Patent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로프위로 짜면은 원통의 원단이 나오잖아요. 그냥 이렇게 종이접기 해서 이렇게 붙이듯이 앞뒤를 한 번에 이렇게 패턴을 그려서 자른 다음에 여기만 연결을 한 겁니다.
오려가지고, 네, 네, 네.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서 처음에 봤을 때 오, 저는 너무 특이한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하죠. 이게 이음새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깨가 그냥 하나예요. 봉제선이 없으니까 오, 되게 편해요.
이거를 이제 dolman 스웨터, dolman sleeve라고도 하는데, 모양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수려하게 나오죠. 약간 생소해 보일 수 있어요.
지금 딱 떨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음. 제가 항상 얘기하는 sweat은 이런 게 sweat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이 겨드랑이 부분은 굉장히 통을 넓게 이제 사이즈를 주고 팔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이게 그 실제 스포츠웨어로서 이 재단을 엄청 신경을 써서 한 게 아닌가.
음, 네. 네, 얘도 보면 특징이 앞뒤가 똑같다.
저는 챔피언에서 V것을 처음 봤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챔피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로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오려내서 이 rib를 넣은 거는 신축성을 더 주기 위한 거래요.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 막 입으면서 너무 늘어나 버리거나 빡빡하거나 한 거를 이 거젯을 넣어서 좀 더 잘 늘어나게, V 거젯을 따로 붙인, 덧대서 꼬맨 거는 딴 바지를 위한 용도였다.
맨?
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저도 어차피 같은 원단인, 같은 면인데 아무래도 이게 뭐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기 편하게 만들려고 여기를 이렇게 좀 쪼개놓고 여기 이렇게 늘어나는 거세 이제 원단을 여기다가 붙인 게 아닌가.
그 다 젖을 것 같은데. 세 번째가 지금 이제 현대 여러분들이 많이 입으시는 챔피언의 reverse weave와 거의 흡사한, 거의 동일한 second, second patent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네네. 이거는 연도가 언, 언제죠?
천구백오십팔 년,
음, Second patent, 두 번째 patent를 받은 reverse weave 스웨트셔츠를 보면은 이게 몇 년도에 특허를 받았죠?
천구백오십이 년.
네, 오십이 년.
네, 이거랑 지금 이 사이에 시간이 꽤 흘렀죠.
그 first patent에 비해서 조각이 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슬리브가 그냥 달게 달리, 달렸고, 그 다음에
네, 네, 네. 네. 몸판은 똑같이 이제 원단 옆으로 돌린 reverse weave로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V가 거짓 사라지고, 네,
네. 그러니까 옆구리에 이 늘어나는 부분을 덧대놓은 게, 그게 이제 새로운 또 patent, expansion gusset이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특허를 받은 기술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네, 여기 이렇게, 네, 음, 거셋. 음. 택도 다 그 당시 걸 복각을 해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소재도 다 복각을 하고 폰트나 이런 걸 그대로 다 복각을 해놔서 이런 거 보면은 막 이제 가슴이 뛰죠.
음. 뿜뿜이지, 뿜뿜.
이렇게 입고 있는 것들은 그 당시에 처음에 발매됐던 색상을 그대로 다 재현을 한 거라고 해요. 설명에는 실버 그레이라고 써 있는데 얘도 실버 그레이고 얘도 실버 그레이인데 좀 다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라인에서 네 번째 나오는 게 후드 티셔츠입니다. Second patent reverse weave body에다가 후드를 나중에 다른 거예요.
립을 이렇게 안으로 말아서 뒤에다가 모자를 그냥 꼬맸어요.
말아서. 네.
이게 챔피언이 후디는 처음 만들었다 그러죠.
네, 이게 아마 후드티의 조상이고 이게 이제 발전되면서 현대 스웨셔츠 후디의 어떤 모양을 갖추게 되지 않았을까.
네. 음. 음. 음, 음.
제가 이거는 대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그러니까 구십사 년, 구십오 년에 산 거죠. 구십 년도 reverse weave real vintage입니다. 사실 지금 이 second patent 모델하고 네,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음,
거의 비슷해요. 피팅도 거의 비슷하고 유사하고 거의 뭐 사십 년 동안 같은 걸 만든 거지.
음. 그러네.
네, 이건 이제 참고로 삼아서 갖고 와봤고, 요 True to Archive는 이렇게 네 가지 모델이 나오는데, 요거가 사실은 이제 가격이 되게 싸진 저렴한, 예, 제품은 아닙니다.
네.
아무래도 이 원단도 제가 보니까 이게 이제 made in Japan이거든요.
네.
근데 그 구식 환편기로 아마 짠 것 같고, 봉제라든가 이런 어떤 이런 복각한 라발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네, 가격은 좀 비싼 편이에요.
음. 음.
근데 국내 가격이 이제 그 일본 출시 가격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이 라인들은 지금 가격을 보면은 일본에서 그냥 사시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 보통은 이게 일본 가격보다 조금 한국이 좀 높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원가가 워낙 비싸요, 일본 제품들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얘는 이제 일제인데 같은 가격으로 사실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지금 좋은 찬스인 것 같고, 또 재밌는 게 온라인이나 뭐 다른 매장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요.
네.
그 챔피언 플래그십 스토어.
음, 챔피언 압구정점 플래그십 스토어 가보시면 있습니다.
네.
저희도 거기서 샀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뭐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요렇게 좋은 제품을 직접 입어보고 사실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좋은 기회가 아닌가.
네.
그래서 저희가 꽂혀서 구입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 정보를 좀 쉐어, 쉐어해 드리려고 이 편을 마련을 했고요. 좀 아쉬운 거는 뭐 요 라인 말고 칠십 년대 거를 또 이제 복각한 그, 그건 그 대학교 로고도 막 다 프린트가 돼 있어요.
음. 음. 음.
실제 예전 그 미국 대학교 bookstore에서 살 법한 그런 류의 이제 sweat들이 복각이 돼서 쫙 전개가 됐는데 상표에 대한 이제 그런 이슈 때문에 한국에는 못 들어와서 조금 아쉬운데 이제 뭐 네네, 아무래도 이제 학교 이름도 다 이게 라이센스 같은 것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해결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상표 이슈가 있었대요? 아, 진짜?
그 원형에 가까운 sweat을 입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왜냐면 이건 사고 싶어도 항상 나오지 않거든요, 사실은.
재밌는 기획인 것 같아요. 초창기 모델들을 이렇게 복각을 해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는 기획이고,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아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충분한 제품인 것 같다.
저 같은 아저씨들. 이 실루엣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 오리지널 sweat의 모양을 가지고 이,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 originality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나 이제 옛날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다 하고 오늘 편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챔피언의 True to Archive 라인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네, True to Archive.
이제 뭐 궁금하신 분들은 시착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다음에 저희가 이제 구입하고 사용해보고 좋은 물건이 있으면 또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